커플닷넷은 글로벌 매칭 플랫폼이잖아요.
네.
전 세계에서 가입을 하고 또 한국계가 많은 국가에는 매니저들이 상주를 하고 있죠. 그 해외 지사들 좀 소개를 해주세요.
저희는 제가 이제 한국에서 유일하죠. 지금 한국 있고 미국에 지사 있고요. 미국의 법인이 있고요.
네.
캐나다, 그 다음에 중국, 일본, 호주에서 지금 커플 매니저들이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진짜 나라도 다르고 시간도 다 다른데 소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참 저는 이제 여기서 영광스러운 시대를 살고 있는데요. 바로 요즘 젊은 세대와 IT 세대죠. 그리고 우리 오프라인 기성세대의 중간에서 세상을 보는데 참 저도 실감이 안 나지만 옛날에 우리 세대는 전부 전화로만 소통했던 그런 고정관념이 있어요.
네.
저도 제가 이 결혼정보 사업을 글로벌로 하지 않았다면 전화로 소통했던 그 유전자에서 못 벗어났을 수 있는데 지금은 좀 SNS로 통화하지 않습니까?
네.
그런데 SNS가 이미 전 세계는 네 가지로 딱 이제 그 네 개의 파벌이 형성됐더라고요. 네 개의 다리가.
네.
한국 같으면 KakaoTalk, 한국인들은 KakaoTalk 사용할 거고요.
맞아요.
영어권 쪽은 왓츠앱, 그리고 중국어권은 그 위챗, 그다음 일본 쪽은 라인을 통해서 젊은 세대들이 전부 이제 소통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 옛날에는 전화로 하다 보면 국제전화 요금 때문에 그 이제 그 뭐더 나라 건너 상대를 만나는데 한계가 있었는데요. 지금은 이제 그런 국제전화 요금에 대한 걱정이 없다 보니까 점점 이 이제 그 국경을 건너서 만나는 커플들이 늘어나고 있죠. 제 딸처럼요. 네.
<laughs> 네. 이렇게 세계 4대 메신저를 다 이용하시는 건데 이 중에서 개인적으로 뭔가 좀 편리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나요?
예, 저 네 개, 어떻게 저도 홍보에 도움이 돼볼까 하고, 이 네 개의 그 이제 앱을 사용하면서 뭔가 좀 다른 특징을 발견하려고 노력하는데, 80%가 똑같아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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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?
똑같아요. 예, 그냥, 그러니까 모방한 거예요. 예, 어느 쪽이 어느 쪽을 모방했는지 모르지만 다 기능이 다 비슷한데, 이제 메뉴명과 뭐 좀 디자인만 바꾼 거죠.
네.
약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다 비슷합니다.
네.
그런데 이제 그 안에도 나라 이기주의가 있어요. 중국에 가서 보면 카톡이 잘 안 돼요.
아, 진짜요?
위챗이 잘 되고 한국에서는 카톡 아주 잘 되고 예, 그런 라인은 일본 안에서만 잘 되는 것 같고 예.
우와. 네. 그렇군요. 진짜 글로벌 서비스를 한다는 게 실감이 날 정도로 이 4대 메신저를 다 이용을 하는 선우인데요. 더군다나 이 커플닷넷은 재택근무를 하고 있잖아요.
네.
오프라인에 익숙한 분들 상상하기 힘든 업무 방식이 아닐까 싶어요.
정말 제가 기적 같은 일을 하나 만든 게 이 커플 매니저의 재택근무를 완성해냈어요. 이 커플 매니저의 재택근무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한 20년 이상의 고생을 합니다.
네.
그래서 좋아진 게 커플 매니저들이 좀 장기 근무할 수 있는 그게 만들어졌거든요.
네.
일반 한국 결혼정보회사의 그 소개를 담당하는 커플 매니저들의 평균 근무 기간이 3개월이 안 넘을 거예요. 그러니까 외화 내빈이 이 커플 매니저 결혼정보회사 내에 있거든요. 상담하는 회원 가입을 맡는 매니저들은 조금 대우를 받는데 소개 담당하는 매니저들은 이제 반대가 되거든요.
네.
그러면 이제 매니저들이 오래 근무 못하다 보니까 이제 회원 관리에 참 어려움이 있는데 바로 그런 문제를 어느 정도 약간 해결했죠.
네. 네.
더 많이 저희도 노력해야 되죠.
네.
무엇보다도 제가 롱런하는 앞으로 30년 더 일할 그런 기반을 만들었습니다.
<laughs> 네.
이 재택근무를 하다 보면 관리가 무지하게 힘들어요.
그쵸.
어려운데 굉장히 준비된 CEO만이 할 수 있죠. 그리고 저 스스로가 재택근무의 어떤 그 정서적인 안정성을 이제 가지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이 결혼정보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틀도 만들어지고요. 다 운명입니다. 아마 그 역사에 남는 결혼정보회사를 만들 수 있지 않겠나 싶은데요. 제가 이 세상에 도움이 되는 그건 제가 재택근무를 선택했기 때문이고 재택근무가 되기 위한 환경을 20년 이상 고생을 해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.
네.
가능한 거죠.
네. 진짜 보면은 선우는 다른 결정사들에 비해서 항상 한 발 더 앞서 나가고 앞서서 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. 그래서인지 또 한 분이 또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. 바로 질문에 들어가 보면은요. 20대 후반의 아들이 있는데요. 대학원 졸업하고 좋은 직장에 취직이 됐는데 미국 유학을 가고 싶다고 합니다. 직장이 아깝기도 하고 박사 마치고 오면 노총각이 될 것 같은데 미국 가서도 만날 수 있나요? 교포 말고 한국으로 돌아올 여성을 만날 수도 있는지도 궁금합니다. 라고 주셨어요.
요즘에 또 역시 어떤 특징을 대변하는 질문이네요.
네.
많은 분 유학을 가죠.
그쵸, 맞아요.
호주나 캐나다, 미국으로 유학을 가고 이 결혼식이랑 맞물리는데요. 옛날에는 어려웠어요.
네.
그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기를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 시기에 결혼할 상대를 놓친 우리 골드미스 미스터가 많죠. 지금은 이제 <laughs> 저희 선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미국, 캐나다에 저희 지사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비슷한 시기에 유학을 간 상대를 만날 수 있고요.
네.
그 중에 몇 명은 또 한국으로 돌아올 생각을 가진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상대를 찾으면 되죠. 그래서 이것도 역시 뭐든지 내가 적극적으로요, 선택을 하고 또 대시를 해야 되는 거죠.
네.
가만히 있으면 상대는 오지 않거든요. 특히 유학이니까, 유학 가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니까 연애를 좀 자제해야 되지만, 그런데 인생의 그 중요한 시간이 같이 있거든요. 좋은 상대도 만나고 공부도 할 수 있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다면 좋은 거죠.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. 예.
네, 선우의 문은 항상 활짝 열려 있으니까요. 고민되는 부분이 있고 나 질문할 거 있으시면 얼마든지 연락해 주시면 시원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